요즘 우리 학교에선 축구 얘기가 한창이야.
이번 주말 한국과 프랑스전 축구 경기 응원하러 갈 거니?
응, 꼭 가야지. 너무 기대돼. 모두 함께 가는 거 어때? 재밌을 거야.
맞아.
난 반대야. 어?
어?
어차피 너무 강적이라 질 게 뻔한걸?
으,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 수 있니?
안 봐도 뻔해. 너희들이나 실컷 응원하렴.
네.
전국에 계신 축구팬 여러분, 여기는 한국팀과 프랑스팀이 경기를 펼치고 있는 축구 경기장입니다. 관중석에서는 프랑스팀의 응원단들이 열띤 응원을 펼치고 있군요. 현재 스코어 영 대 영 상황에서 프랑스팀의 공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사실 난 축구 경기를 너무 좋아하지만 조마조마해서 도저히 보고 있을 수가 없어.
한국팀 수비가 뚫렸습니다. 전진하는 프랑스 공격수.
이것 봐.
어떡하지? 우리 선수들이 너무 지쳐 보여. 우리가 힘껏 응원해주자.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나는야 아바타스타 슈! 슈 날아올라 저 멀리 날아올라 우리의 외침을 하늘 높이 쏘아 올려라. 아바타스타 슈
아, 놀랍습니다.
모두
지쳐있던 한국팀이 어디서 다시 저런 힘이 나오는 걸까요? 프랑스 수비수를 제치고 골문 앞까지 온 한국팀 슛!
아바타스타 슈
예!
골인!
골인, 골인이다.
골인!
노래 부르.
한국 축구 파이팅!
한국축구 파이팅!